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십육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폐회중 제이 차 의회운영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동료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의 안건은 제이백십칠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기간 결정 협의의 건 총 두 건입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십칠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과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 년도 울산광역시 행정사무감사기간 결정 협의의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의정 담당관께서는 두 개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서휘웅 의회 운영위원장님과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정담당관 유건철입니다. 먼저 제이백십칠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기간 결정 및 감사계획서 승인의 건과 조례안 등 주요 안건을 처리하기 위하여 오는 시월 칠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임시회 첫날인 시월 칠일 오전 열 시 개회식에 이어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제이백십칠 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등 기본 안건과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 결정의 건을 의결할 계획입니다. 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팔 일간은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작성과 각, 각종 안건 심사 등을 위하여 상임위원회 활동기간으로 정하였으며, 임시회 마지막 날인 시월 십육일 오전 열 시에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과 상임위원회로부터 심사 보고된 각종 안건을 심의하는 것으로 의사일정을 계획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 결정 협의의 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와 울산광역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제이 차 정례회 기간 중에 실시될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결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감사기간은 시월 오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십사 일간의 일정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상세 추진 일정은 배부해드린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 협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 현황입니다. 현재까지 접수된 안건은 총 서른네 건으로 의원 발의 조례안 스물한 건, 시장 제출 조례안 등 열 건, 교육감 제출 조례안 등 세 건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안건 접수 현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근철 의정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 회의규칙 제십칠 조 규정에 따라 의장이 의회운영위원회로 협의 요청한 제이백십칠 회 임시회 의사일정안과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기간 안에 대하여 질의 토론하실 위원이 계시면 질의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답변 순서는 없이 예, 의견 있으신 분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 없, 다른 질의 없으십니까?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토론을 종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십 제이백십칠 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의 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기간 결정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